지금 러시아 밤거리 시간 1시 다 돼가요.
아하.
러시아 밤거리가 좀 위험하다라고 이제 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제 러시아 분들 물론 이제 험악한 분들 있어요.
제가 있는데 뭐가?
하지만 그들에게는 이제 친근한 표시라는 거.
보드카, 보드카.
보드카 보드카 하면 끝나요. 그 말 한마디면은 이제 좀 약간 험악해 보이는 형들도 조금은 얘기가 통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이제 뭐 할렘도 가봤고 영국의 위험한 지역도 가봤지만 결론적으로는 러시아가 제일 안전하다.
아, 진짜요?
네, 왜냐면은 솔직히 이렇게 밝은 곳이 많이 없거든요. 되게 밝은 거예요. 이 정도면은 사실 범죄가 안 일어나죠. 자, 그래가지고 여기도 되게 맛집이라고 소문났었는데, 네, 지금 열었나봐요.
맞아.
보드카, 보드카.
자, 블라디 보드카.
블라드 보스토. 준, 까레야.
블라디는 블라디보스톡으로.
저희가 이게 막 약간 우스운 얘기로 막 한 것 같지만 아까 단체로 같이 러시아 분들과 함께 술자리를 가졌는데 물어봤어요, 저희가. 보드카 보드카 해도 괜찮냐. 그러니까 오히려 보드카 보드카 하니까 브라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완전 좋아해 지금.
진짜. 예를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우리 보면은 참이슬 fresh 이러면 우리 뭔가 그러니까 반갑잖아.
와, 완전 좋아하겠네.
물론 시도 때도 없이 보드카 드립 치면은 약간 인종 비하 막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으니까 뭐 적당한 상황에 친해지고 싶다.
아, 그럴 수 있지. 아,
하지만 이제 내가 언어를 못한다 하면은 보드카 one shot 하면은 러시아 분들 되게 좋게 받아준다는 거예요.
너무 재밌어. 아,
네, 그래서 러시아 밤거리 이렇게 다니지만 위험하진 않아요. 사실 이제 제가 다녔던 할렘보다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밝다는 게 메리트예요. 그러니까 밤 12시가 넘어서 집에 귀가하는데도 큰 무리가 없다 정도의 치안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끔씩 너무 취한 러시아 사람들이 있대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도망가야죠. <laughs> 쓸 수 있어요. 우리가 뭐, 예, 러시아는 웬만하면 안 차고 놀아요.
근데 도망가면 못 잡잖아. 어차피 우리가 더 빠르니까. 취해서.
노는데 우리가 취한 거지.
아, 우리가 취한 거다.
예.
근데 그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밤에는 돌아다니지 않는 게 좋다. 굳이 밤에 움직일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혼자 돌아다니면 혼자 말고 둘이 정도는.
네.
아,
아, 그 정도 팁이 되겠습니다. DBS 페리 매니저님 저희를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야, 배 위에서는 지배인이었지만 오늘은 러시아를 지배인. 아,
배 위에서는 지배인이었지만 오늘 러시아는 우리가 지배한다. 뭐 그 정도로 마치면서
그 말하고 싶었어.
네. 아, 매니저님 뭐 들어가시고. 네.
예.
네, 보시면 알겠지만 횡단보도가 밤에는 꺼지고요. 무조건 사람이 먼저입니다.
정말 진짜 본받을 만한 문화 같아요.
이 문화 진짜 최고였어요.
네.
가장 감명 깊은 문화였어요.
사람이 먼저다. 아, 그래서 이제 러시아 밤거리 여기까지 담아드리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그냥 일상적인 밤거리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아예 저런데 갈래요?
잠깐 돌아서 갈까요? 골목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늘고 있다는데 휴대폰과 돈을 뺏고 폭행까지 한다면서요.
한국인들이 범죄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인의 친절에 경계심 없이 같이 술을 새벽까지 마신 것이 화근이었는데요. 헤어질 때쯤 되자 갑자기 폭행을 하고 휴대폰과 지갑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택시를 탔던 한 여행객은 이동 도중 한적한 곳에서 갑자기
뒤에 누가 따라와요.
오, 왜요? 갑자기요? 왜요?
장난이에요.
아, <laughs> 놀랬잖아. 아, 개 놀랬네. 아, 사람 무섭게 하는 사람이네.
잠깐만.
어?
피 아니에요, 이거?
에이.
피예요, 이거. 와도 되는 거 맞아요?
뭐, 그냥 아파트 주차장인 것 같은데.
아빠 주차장? 빛이 없으니까 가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아, 뭐 굳이 뭐 이제 어두운 데까지 가가지고는 볼 게 별로 없어가지고 집에 가고 있는 길이죠.
음.
조금 무서운 느낌 나지만 후레쉬 켜주셨어요.
어.
더 무서워요.
근데 뭐, 러시아의 밤거리에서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처음 온 관광객이라서 그냥 밤의 모습을 보니까 예쁘네요.
예, 감성 터져요.
예.
비가 오니까 또.
예, 이거 진짜 예뻐요, 지금.
바는 다 닫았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웬만한 상점들은 11시, 12시 넘으면 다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밤거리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제가 담아보기는 했지만, 그중에 이제 밤거리를 걷는다고 해서 어디 어디가 위험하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그런 말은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위험할 수도 있고 위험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죠.
네, 저희는 이제 블라디보스톡에서 정말 좋은 기억들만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제 기분이 나쁘거나 불쾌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기 때문에 좋은 기억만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예. 문자. 근데 저도 여행을 많이 안 다녀봐서 사실 러시아 하면은 그냥 막 차별도 있고 완전 그 센 사람들 있고 예, 예, 예.
그래. 예. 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에 폭력적이고 마초적이고 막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그리고 막 인터넷에 짤 같은 것도 짤방 같은 것도 보면은 막 트렁크에서 막 꺼내가지고 막 차 부시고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예, 예,
아, 그러니까 잘못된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께 한마디 제가 조금이라도 이제 오지랖 넓게 조언 한마디 드리자면, 굳이 밤에 다닐 필요는 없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딕 헌터 영알남 함께 했습니다.
예.
러시아 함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빠잉
바이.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또 시간이 좀 늦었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한 명을 못 마주쳤네요. 혹시 사람 보이시나요? 영상에서?